안녕하세요. 펑션베이 마케팅팀의 정재석 수석입니다. 지난번 제어 시스템 해석의 기초적인 부분을 다뤘던 컨트롤 키트 세미나에서 인사드렸었는데요. 이번에는 제어 시스템의 최적화를 활용하는 세미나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강좌에 들어가기 앞서 오늘 진행할 내용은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먼저 제어기의 게인값을 구하는 절차에 대해서 알아보고 두 가지 예제 모델을 통해 게인값을 최적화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어기에서 게인값 구하는 것에 대해 간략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세미나에서는 PID 제어기 예제 두 가지를 통해서 제어기가 빠르고 안정적으로 수렴될 수 있도록 최적화된 게인값을 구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어기의 파라미터를 최적화하는 것이 이번 세미나의 목표이기 때문에 제어와 관련된 PID 제어기의 파라미터에 대해서만 간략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세미나에서는 RecurDyn과 CoLink로 PID 제어기를 이용한 시스템 제어 해석을 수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제어기의 제어 파라미터 최적화는 RecurDyn의 최적화 툴인 AutoDesign을 활용하게 되는데요. 이 사항들을 고려하여 RecurDyn에서 해석 응답인 Analysis Response를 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석 결과 중 분석하고자 하는 항목을 지정해주면 됩니다. 아래 표를 참고하시면서 만드는 과정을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초기에 게인값을 모두 20으로 적용했었는데요. 그 결과와 최적화된 이 게인값에 대한 해석 결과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최초 게인값 20으로 적용한 그래프는 5초가 되도록 바퀴와 타겟 위치 간 편차가 0으로 수렴하지 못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최적화로 구해진 이 게인값들을 이용한 경우에는 이렇게 안정적으로 수렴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 예제 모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3자유도를 가지는 탁상 램프 모델입니다. 제어의 목적을 램프의 높이를 원하는 위치로 움직이는 것으로 하고 제어 모델을 설계하는 예제입니다.